우리가 예전에 선진국을 GNP가 높은 나라를 선진국이라고 했습니다.
네.
GNP는 Gross National Product. 근데 GNC는요, Gross National Charming, Gross National Cool 해서
음.
음.
GNC를 선진국이라고 합니다.
어.
오.
예전에는 돈이 많은 남자한테 우리가 시집을 가고 그런 시절도 있었어요. 아주 오래전에.
네.
네.
근데 요즘은 그걸 따지질 않죠. 매력적인 사람을 원하죠. 예.
음.
정말 왜냐하면 행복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백범 김구 선생님은 100여 년 전에 문화 강국론을 일찍 주장을 하셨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이 가로가 이겁니다. 문화의 힘은 뭐뭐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분이 원하는 것이 오직 한없이 갖고 싶은 게 문화의 힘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문화의 힘은 뭐뭐 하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어.
이게 뭐냐면요, 나와 남에게
음. 음.
행복을 주기 때문이다.
행복을 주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나도 좋고 남도 좋은 것이 문화입니다. 문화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네.
제가 지금 전남대학교 문화전문대학원에 있는데 그 문화라는 것은 결국은 인간을 위하는 겁니다.
네.
음.